자, 오 번 문장은 뭘, 자, 오 번 문장을 할 때는 여기를 알아야 되겠다. 아, admit가 있고요. and가 있고요. 뭐가 있어요? let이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시험을 봤을 때는 딱 몇 개냐면, 어, 자, let이라는 동사가 있네. 뭐가 있어요? let. 자, 주어가 나와 있고 let이 나왔다. 따라 let's go. Let's go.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죠. Let's go 몇 형식? 오형식. 자, 목적어 나왔어요. 목적어는 품사 뭐 나와야 돼? 명사 나와야 되지. 목적격 보어는 뭐 나와야 된다? 명사 아니면 뭐 나와야 된다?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let이, let, have 뭐 있어요? 사역동사들. make라는 무슨 동사들? 사역동사들은 여기다 뭘 쓴다? 동사의 원형하고 뭘 쓴다? 피피를 쓰더라. 그랬지? 음, 자, 그래서 동사의 원형을 쓰는 게 시험이라고 했어. 왜? 명사나 형용사를 썼는데 동사의 원형을 써버리니까 시험이라고 했잖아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이거 해결 포인트. 두 번째. 자, 우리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있어. 의문사 to부정, 플러스 to부정사는 뭐가 된다? 명사가 된다 했어. 뭐라고요? 명사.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don't know. 자, what to do. Do 했어. 그러면 나는 몰라요. 뭘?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뭐라고? 명사야. 그럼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무슨 동사? 타동사. 나는 무엇을 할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라고 품사가? 명사야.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준비. 읽으세요. 시작. 칠판을 보고 읽어.
근데 저게 어디 나와 있는 거예요?
오 번이요.
어디에?
구문책이요, 구문. 없어? 읽으세요, 일단. 집에 가서 쓰면 되죠.
아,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네. 자, 그만. 경인이 무슨 말이었어?
어, 권위자들이
응.
우리의 libraries를 승인하는 것이 자유를 부수는 것이라고.
<laughs> 자, 읽으라니까 이거 읽고 어떻게, 딱 어떻게? 저기 그 해석을 보는 놈들이 있더라. 어, 읽으라는 건 뭡니까? 해석하라는 거야. 뭐라고요? 해석하라는 거. 자, 그러면 단어를 보자. Admit가 나왔어요. Admit 무슨 뜻입니까?
승인하다. 자, 근데 우리가 이건 동사야. 동사에다 to를 붙였지요? 그래, 안 그래? 음, 동사에다 to를 붙였어. 자, 동사에다 to를 붙여서, 자, 이게, 이게 동사니까 이건 지금 무슨 자리겠어? 주어다. 뭐라고요? 주어. 그러니까 지금 뭐가 된 거야? 명사가 됐다 이거지? 근데 명사가 됐지만 이 to가 중요해? admit가 중요해? 그렇죠. 동사가 더 중요해. 동사가 뭐라고요? 동사가 중요해. 동사에다 to를 붙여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가 되지만 동사적인 성질이 있다는 거지. 음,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뒤에 보니까 뭐가 authorities 뭡니까? 권위자들이지. 명사가 있으니까 무슨 동사다? 타동사다. 을이나 를을 붙겠죠. 권위자들을 어떻게 admit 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그죠? 음. 끌어들이는 것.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디로 끌어들였어? 권위자들을 끌어들였는데 어디로 끌어들였어? Our library. 우리의 서재로 끌어다니는 것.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했어? 형용사 아니면 뭐가 된다? 부사가 된다겠지? 그렇지? 동사 꾸몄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아, 부사가 되는 거야, 부사. 위에다 쓸 거야. 응. 자, to admit authorities. 그리고 let them tell us. 자, 저기 봐라. and나 but이나 or이나 so가 있지? 그 다음에 동사가 있으면 앞에 동사하고 맞춰줘야 돼. 명사가 있으면 명사하고 맞춰줘야 돼. to부정사가 있으면 to부정사하고 맞춰줘야 돼. 근데 앞에 뭐가 있어? 자, 동사가 있으니까 admit하고 맞춰진 거지. 여기 뭐가 생략됐다 지금? to가 생략됐잖아. 알겠지? 자, 명망이 높은 사람들을 우리 서재로 어떻게 끌어들인 것. 그리고 그들이 누구야? 자, let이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몇 형식? 오형식. 따라해. 목적어, 목적격보. 목적격보를 뭘 쓴다고? 동사의 원형. 이 let 때문에 가는 거지. let 때문에. 다시 그들을 어디로? 그들에게 뭔다? 말하도록. 이게 목적격보야. 그들에게, 그들이 말을 하도록 하는 것. 됐지? 여기다 to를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요. 혜진아, 됐냐? 음. 근데 또 tell은 뭐야? 원래가 to가 붙어 있어야 하는데 to가 붙어 있다, 안 붙어 있다? 사, 생략돼 있는 거지? 근데 다시 tell은 다시 뭐야? 동사야. 뭐라고요? 동사. 사형식 동사야. 따라해. Tell me something. Tell me. 나에게 뭔가를 말해주세요. 몇 형식? 자, say something. Say는 몇 형식? 삼형식. 그죠? 어. Say는 삼형식. 무엇을 말하다. Tell은 몇 형식? 사형식. 그러면 여기서부터 또 다시 시작이에요. 여기 동사가. 여기서부터.
따라해. 우리에게.
우리에게.
자, 이거 봐. 뭐뭐에게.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뭐라고? 명사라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자, 우리에게 뭘? 어떻게 읽을지를. 이게 간접 목적어고요. 이게 뭐라고요? 직접 목적어야. 음. 이해됐지? 글이 어떻게 나온지를 봐. 그 다음에 또 what to read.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니까 이게 뭐라고? 명사죠. 무엇을 읽어야 될지를. 자, 해석해 봅시다. 명망이 높은 사람들을 우리 서재로 끌어들이는 것. 그리고 그들이, 자, 그들이 말하게 하는 것. 그들이, 자, 우리에게 말하게 하는 것. 뭘 말하게 한다? 우리에게 뭘? 어떻게 읽을지를, 무엇을 읽을지로 말하도록 이렇게 시키는 것들은, 이해됐어? 음, 그것들은, 자, 그러면 앞에가 주어가 뭐가 나왔어요? To admit. 따라해 to부정사. 자, 여기서 배워야 돼요. 세 번째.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명사절. 명사절은 다 단수 취급이다. 무슨 취급? 단수 동사가 나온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답이 뭡니까? is죠. 알겠어요? 음, 이렇게 하는 것들은, 자, 그러면 비동사 나왔어. 비동사 나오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 destroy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뭐가 나왔어? to가 붙었어. 자, 그래서 이게 보어야. 보어의 품사는 뭐다? 명사 아니면 뭐다? 형용사다 이거지. 근데 명사는 해석이 어떻게 된다 했어? 뭐만은? 것. 자, 잘 아는 사람들을 서재로 데리고 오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읽은가, 무엇을 읽어야 할지 막 그 높은 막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떻게 파괴하는 것이다 이거야. 뭘, 근데 다시 destroy가 동사죠? 그지? 뭘 파괴한다? 끌고 갔어. 아직 끌고 가. 어디로까지? 정신을 파괴하는 거네. 정신을. 목적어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덩어리. 정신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뭐의 정신입니까? 소유격이야. of는 의라겠죠? 뭐? 자유의 정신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해됐어요? 음, 좀 어렵죠? 자, 여기까지. 권위자들을, 자, 어디로? 우리의 서재로 데려가고, 자, 그들에게, 자, 그들이 우리에게 말하게 하는 것. 무엇을 말하게 하는 것? How to read, what to read 하는 것들은 destroy the spirit, 정신을 파괴하는 것이다. 뭔 정신입니까? Of freedom의 정신입니다. 이해되셨죠? 음, 오케이. 쓰세요. 질문해봐.
저 뭐지, to부정사 두 번 쓰여도요.
어, 어.
단수 취급 단수 취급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ing, ing 두 번 두 개 써도 무조건.
음, 동명사도 단수 취급.
어.